하이염 이따예염. 간만에 찾아뵙는 영상입니다. 요새 겨울 볼락 시즌이라 여러분들 볼락 낚시들 많이 하고 계시죠? 저도 짬내가지고 틈틈이 하고 있어요. 볼락 잡으려고 던질지도 하고 지그게임도 하고 열심히 낚시를 다녀봤어요. 지금은 에깅 때 던질집입니다. 뭐가 올라온지 한번 봐볼까요? 전갱이가 딱 올라와 주네요. 전갱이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반갑다. 근데 <laughs> 계속 전갱이 올라와요. 전갱이, 또 전갱이. 볼락을 잡으러 왔는데 자꾸 전갱이가 나오니까 아무리 제가 전갱이를 좋아한다 쳐도 조금 좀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볼락님 좀 나와주이소 하면서 그러고 계속 낚시했는데 볼락이 진짜 안 나옵니다. 요번에는 고등어가 딱 올라오네요. 아니, 고등어 전갱이 올라오는데 볼락이 왜 안 나오지 모르겠네요. 볼락 포인트라고 하는 곳만 제가 찾아가거든요. 다 돌이 있으면, 연어 있으면 볼락이 있겠지만, 요번에 좀 대도 좀 쳐봤고 애가 전갱이와 고등어는 좀 틀려가지고 볼락을 예상했습니다. 생긴 것도 볼락 닮았는데 <laughs> 쏨뱅이죠, 쏨뱅이. 볼락이 아니죠, 쏨뱅이죠. 진짜 스트레스 받습니다, 진짜. 진짜 볼락을 잡으려고 진짜 거의 하루에 한 번씩은 나가다시피 나갔었어요. 이제 똥바람 심한 날도 나가서 낚시해보고, 근데 바람 때문에 캐스팅이 안 돼요. 그러고 비 오는 날도 나가고, 저 옆에 데크 보시면 <laughs> 카메라 렌즈에도 비 맞고 있죠. 지금 데크 바닥 보시면 비가 꽤 많이 옵니다. 지금 옷이 다 젖어 있어요. 이 와중에 또 고기는 올라와 주더라고요.
드랙 조절까지 딱 했는데 이게 게르치입니다. 게르치. 진땡 게르치. 그 지노래미를 게르치라고 하시는 지방도 있는데 저희는 진짜 이름이 게르치예요. 이번에도 히트했죠? 꾹꾹 좀 힘 좀 쓰는 것 같은데. 네, 고등어죠? 고등어도 들어가. 여기 자세히 보시면 제가 지금 계속 아징대로 볼락 낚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거는 조금 이따 이유가 나옵니다. 또 잡았는데 히트했는데 콩갱이죠. 울산에는 전갱이밖에 없나 진짜. 전갱이도 들어가. 그 갯바에 웨이더 입고 나왔거든요. 볼락 잡으려고 로드를 두 대를 들고 나왔는데 방금 파도 맞고 집어등 날라가고 뒤에 볼락대 놔뒀는데 볼락대랑 릴이랑 다 날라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볼락대가 없어요. 그냥 테트라로 또 와봤는데 전갱이가 올라오죠. 집어등도 초록색으로 바꿨거든요. 볼락이 초록색이 좀 유리하다고 하니까. 진짜 전갱이 징글징글합니다. 전갱이만 올라옵니다. 전갱이만. 낚시하다 지쳐가지고 테트라에 앉아가지고 빵도 먹고 맛은 있습니다. 맛은 밖에서 먹으니까 뭐라도 맛있더라고요. 배지밀 저게 진짜 따뜻해서 좋았어요. 또 먹었으니까 딴 포인트로 가봐야겠죠. 다른 갯바위로 나왔습니다. 자, 전갱이 한 마리 올라왔죠. 옆에 형님한테 전갱이 한 마리 올라왔어요. 그리고 바로 뒤따라오는 두 번째 전갱이. 더블 전갱이 아닙니까? 더블 전갱이. 전갱이가 진짜 판을 칩니다. 여기도 전갱이. 진짜 미쳐버리겠습니다. 진짜. 또 전갱이. 진짜 울산에는 전갱이가 사나 봅니다. 요번에는 좀 히트했는 방금 쳐박아요. 이거는 절대 전갱이가 아닙니다. 고등어도 절대 아니고요. 그래서 또 볼락을 예상했죠. 로드 꺾이는 거 보이시죠 방금? 제발 제발 제발.
하고 딱 올렸는데 쏨뱅이도 아닙니다. 쟤는 개볼락이라고 저희 동네에서 꺽적우라고 부르거든요. 개볼락, 도루럭. 회감으로는 볼락보다 훨씬 맛있다고 하는 생선인데 사이즈도 괜찮은 사이즈가 나왔어요. 25 정도 되겠더라고요. 제 한 뼘보다 크거든요. 제 한 뼘이 23. 그래서 아는 분 드린다고 챙겼습니다. 저는. 그리고 다시 슬도로 돌아와서 던질지 채비로 몇 번 던져봤어요. 저쪽 앞에 보이는데 파도가 계속 3단 파도가 계속 치죠. 저 있는 쪽은 이제 파도가 안 치는데 저쪽에 파도가 많이 치고 있더라고요. 슬슬슬 감아봅니다. 여기는 이제 울산 국민 포인트니까 지나가다가 인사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좀, 아, 유튜브 할맛 난다 뭐 이럴까요? 고기 크다고 지금 얘기도 나누면서 이제 랜딩 중입니다. 딱 올라왔는데 좀 크긴 크죠? 근데 색깔이 <laughs> 저게 농어 새끼가 올라왔어요. 깔따구가 올라왔네요. 30 미만의 농어를 깔따구나 까지매기라고 부르죠. 2020년 이게 첫 농어인데 사이즈가 아우, 방생 사이즈 진짜 겨우 넘기겠습니다. 30 조금 넘겠더라고요. 아휴, 그래도 올라와 준 게 어딥니까? 저 이제 볼락 낚시를 하다 보면, 볼락이나 아징을 하다 보면 농어가 심심치 않게 잘 잡힙니다. 아, 근데 너무 작다 진짜. 농어 버터구이가 제가 좀 좋아해서 농어 버터구이 해 먹을까 하다가 그냥 놔줬습니다. 더 큰 걸로 잡아 먹어야죠. 고기는 큰 게 맛있으니까. 그러고 또 몇 번 던져보는데 이번에는 딱 볼락이 올라와 주죠. 진짜 볼락입니다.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젖볼이라고 그러죠. 젖볼. 방생. 그리고 또 한 마리 올라오는데 얘도 볼락입니다. 볼락. 얘는 아까보다는 좀 큰 것 같네요. 앞으로 갖고 와서 빨리 사이즈 보여줘.
아까보다는 좀 큰데 빵이 너무 작아요. 빵이. 그러니까 최고라고 하죠. 폭이 너무 작아서 이도 방생이다 해서 보내줬습니다. 그리고 매번 낚시 갈 때마다 이제 볼락을 못 잡는 건 아닙니다. 근데 볼락 낚시가 이제 마리수어하는 맛이랑 이제 손맛 벅벅 때리는 손맛, 처박는 손맛인데 그런 거를 잘 못 보다 보니 마리수도 안 되고 사이즈도 작으니까 좀 되게 힘들더라고요. 지금부터 나오는 영상의 고기들은 전부 볼락입니다. 쟤도 꽤 크더라고요. 잡기는 잡습니다. 많이 못 잡아서 그렇지. 테트라에서도 이렇게 잡아 올리거든요. 근데 되게 작아요, 애들이. 나중 한 3, 4월 돼서 그때 대물 시즌을 노려봐야 될 건지. 참 너무 작습니다. 너무. 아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